안녕하십니까. 삼성무도티비 신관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합기도에 대한 말씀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옆에 조교와 함께 함께 배웠던 손목 빼기와 손목수에 관해서 시범과 함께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빼기는 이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상대방이 불시에 저를 잡았을 때 쉽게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겠죠. 자, 상대방이 잡았습니다. 일 번이 무엇입니까? 옆으로 빼기죠. 자, 이 번 밑으로 빼기, 삼 번 위로 빼기죠. 자, 밑으로, 옆으로, 위로 방향은 세 군데이지만 실제로 그 사이에는 많은 어, 빼기의 각들이 있습니다. 무수히 많겠죠. 그 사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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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는 바깥으로 또는 안으로 이렇게 전체 하나의 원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많은 방향이 있습니다. 점들을 이은 것이 바로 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어떤 순서라고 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밑으로, 옆으로, 위로 이 세 개가 어느 정도 익숙하게 되면 여러분은 어느 방향이든지 마음대로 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이죠. 자, 이해가 되시죠? 손목 빼기의 기본은 물론 빼기 동작이 있겠지만 그 이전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몸의 중심을 낮추고 어떤 준비된 자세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상대방이 공격해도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생활 속에 또 그리고 수련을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내가 준비되어 있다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항상 해주시기 바랍니다.